우리 기독교인의, 기독교인의 생활을 무엇으로 표현하느냐면은 바로 표현을 한다면은 제사와 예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와 예배, 이 두 말로 기독교인의 생활을 표현할 수가 있겠어요. 제사라는 것도 예배라는 것도 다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의 생활이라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결정되어야 하고 또한 판단되어야 하고 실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인의 총강령이다, 윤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윤리라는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권면으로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렇죠? 강압적인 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윤리는 권면인 것이죠. 그래서 그 권면을 받는 사람은 그 권면 속에 스스로 판단하고 또한 스스로 결단하고 자율적으로 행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윤리가 바로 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비 위에 이루어지는 것이요, 하나님의 자비가 기초가 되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자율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것이 특별히 그리스도인의 뭡니까? 이게 생활입니다. 이것이 윤리인 것이죠. 그래서 이 기독교인의 윤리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고 하나의 강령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막 이 기독교 윤리가 우리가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잘못하면 큰일 날 것 같고 하나님 앞에 벌받을 것 같고 저주의식 속에서 행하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자비하심 속에서 우리가 행하는 것이 기독교의 윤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언제나 겸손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항상 코람데오예요. 하나님 앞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항상 겸손해야 되고 사랑 안에서 더 나아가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정말 권면 자체도 받아들여야 되고, 진정 의미에서 이럴 때에 바른 윤리가 어, 정말 실천된다. 바로 윤리가 바로 삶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러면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먼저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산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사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것은 유대 사람들의 제사의식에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 제사라는 것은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죠. 혹은 예물로 드린다고도 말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한 번 드린 것이 아니라 이 본문의 이 용법을 보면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우선 첫 번째, 제물이 깨끗해야 됩니다.
아멘.
깨끗한 것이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제사장 그것을 잘 살펴봐야 돼요. 이것이 병든 것들을 갖고 왔나, 아니면은 흠이 있는 것이 있는가, 아니면은 정말 다리가 절름발이 갖고 왔나, 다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흠도 있어도 안 되고 점도 있어도 안 되고 더러워도 안 되고 병들어도 안 되고 완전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깨끗한 것을 드려야 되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항상 이러한 제물의 형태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깨끗하게 제물로 드려지는 것은 그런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그렇죠? 우리가 그러한 존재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거룩해야 된다. 예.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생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물이라는 것은 아벨의 제사에서 보면은 우리가 아벨 잘 아시죠? 믿음으로 제물을 드렸어요. 제사를 드렸습니다. 가인은 그런데 형식적으로 드렸어요. 삶이 개판이야. 어떻게 하면 저 동생을 적어서 이곳이 내 장자의 이 위치를 뺏어 갖지 않는가. 보니까 막 하나님 앞에 특심이 열심이고 그러니까 막 시기 질투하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이 생활에서 오는 예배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는 증거를 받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으로 아벨은 깨끗한 이 예배를 드린 것이죠, 하나님 앞에. 두 번째로 제물의 특징은 죽는 것입니다. 산 것을 죽여서 드린 것이죠. 그렇죠? 죽은 것을 드린 것이 아니라 산채를 갖고 와서 죽여서 각을 뜨고 피를 제단에 뿌리고, 예, 태워서 드리고 드리는 것이죠. 어쨌든 예, 반드시 산 것이어야 되는 것이죠. 살아있는 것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살아있는 것, 생명 자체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돼요. 물질의 문제가 아니고 이 동물 좋은 것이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살아있는 것을 죽였으니까 여기서 생명이 딱 끊어지는 것인데 그 생명을 드리는 것이에요. 우리의 전체적인 전반적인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한 번 드리면 끝난다고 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그렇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진짜 은혜 받으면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오고 싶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고 날마다 주님과 주님을 만나고 싶고 이런 것이죠.
생명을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 드림으로 끝난다는 뜻이, 뜻이죠. 그러니까 한번 생명을 드렸으면 아, 생명 다시 주세요 이렇게 합니까? 그것이 아니에요. 한번 드려지면 끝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바쳐진다는 것은 바로 죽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위한 일이 아니고 다시 이에 대해서는 아무 방구도 없는 것이고 반드시 이 하나님께 생명을 바치는 것인데 깨끗이 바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제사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을 바치는 것이다. 산 생명을 죽여서 바치는 것이다. 오늘 본문에는 산 제사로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사는 제사인데 죽여서 드리는 것인데 산 제사를 드리라는 겁니다. 목적도 의식도 방법도 그 다음에 이 결과도 다 이제는 우리가 뭐냐면은 우리의 인간의 이 본연적인 모든 것은 다 죽는 것입니다. 이것이 산제사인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이제는 내가 살지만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겁니다. 내가 사는 것은 오직 그를 사랑하는 가운데 사는 것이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렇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입니다. 나는 죽은 것이죠. 옛사람은 죽었어요. 바로 그리고 우리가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이것이 바로 산제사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아시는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그가 젊었을 때 방탕한 생활을 했어요. 물론 그 어머니 기도가 많이 작용을 했겠죠. 그러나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회개하고 돌아왔는데 하루는 이제 그렇게 열심히 거룩한 생활을 하면서 살다가 지나가는데 자기가 예전에 다니던 그런 술집 동네를 지나갔어요. 그런데 거기 있던 이 여인들이 아이고 오빠 오래간만에 하면서 자꾸 하니까 말도 안 하고 거기를 지나가면서 속으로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죽었다. 나는 죽었다. Yes! 내가 아우구스티누스가 아니고 이제는 정말 다시 살아있는 하나님 안에서 나는 사는 것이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시작했다고 그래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생활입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제사죠. 영적으로는 우리가 완전히 쉽게 말해서 하나님 앞에 죽은 것이고 육체적으로 우리가 사, 사는 것입니까? 반대죠, 반대. 예.
이것은 바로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께 이 하나님께서 뭐 선물이 부족해서 우리한테 이 산제물을 드리라고 합니까? 아니면은 돈이 없어서 우리한테 산제물을 <laughs> 드리라고 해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 희생적인 사랑의 계시를 증거로 보여주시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의 제사 사건이고 동시에 말씀의, 말씀인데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직접 십자가상에서 자신을 드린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내가 주님과 함께 죽고 새롭게 드려 자기를 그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날마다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제사 드릴 때마다 그 제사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는 죄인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는 죄인입니다만은 주께서 십자가상에 죽으신 말미암아 우리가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거룩하고 점도 없이 흠도 없이 나타나기 힘쓰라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가 회개를 하는 것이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날마다 죽는 것이 이겁니다. 그래서 옛사람은 여기서 죽은 것을 우리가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직도 그런데 우리가 옛사람이 안 죽은 것이 표시가 날 때가 있어요. 저도 솔직히 그렇습니다. 때로는. 그러면 또 하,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괴롭고 또 회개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제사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희생에 대한 계시적 증거죠. 이것이 제사예요. 제사. 이것이 자신을 정말 자기 자신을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도 다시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죽어서 거룩한 산 제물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또 몸으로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몸이 무엇입니까? 몸이. 예? 몸이란 것은 구체적인 생활을 말씀하는 겁니다. 몸이라는 것은 바로 현실을 말하는 것이죠. 마음만이 아니고 몸은 정신만이 아니고 생활 전체를 드려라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몸이라는 것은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된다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스스로 몸을 바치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그런 거룩한 생활 전체가 바로 예배다 이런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이 제사가 이런 의미가 점점 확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 생활하는 곳, 모든 것이 다 제사의 그런 형태의 형태.
다시 말, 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것이 바로 예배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오늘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는 것이죠. 여기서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다, 이 말씀은 영적 예배, 이 뜻은 말하면 로기칼이라는 그런 단어가 있는데 이것은 노스를 말씀하는 것이고 합리적인, 합리적인 뜻이 있어요. 그래서 합리적 예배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것은 바로 영적 예배요, 합당한 예배요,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마땅한 예배다. 하나님 받으시기에 아주 마땅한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예배를 바로 드리면은 그 사람 됨됨이를 보면 알 수 있는 것이죠. 아, 예배를 모든, 모든 삶이 그렇게 거룩하고 깨끗하고 그건데 자체가 예배인데 그 삶을 우리가 안 봐도 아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 인정을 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배라는 것은 영적인 것입니다. 맞죠? 예배는 영적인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행위가 바로 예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을 그냥 대충 씻지도 않고 말이지 너덕너덕 죄가 가운데 있는 그런 모습으로 어떻게 주님 만나서 예배를 드립니까? 그게 우리가 초두에 예배 이 식순에 먼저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이 예배를 올리기 전에 우리가 회개를 하고 주님 앞에 말씀을 받고 이렇게 예배를 하는 것이죠. 이게 이제 순서를 제가 그걸 넣은 거예요. 이제. 내가 하나님을 찾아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더 쉽게 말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보이는 겁니다. 자신을 보이는 것이 예배예요. 이것이 경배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경배함으로 자신을 보이는 것이죠. 이것이 영적 예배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모습을 보이라는 것이죠. 정결하고 흠이 없고 깨끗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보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너희 몸을 하나님께 제사로 드리라, 이것이 영적 예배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또한 이 오늘 내가 예배 드리고 여러분 내일 와서 예배 드린다는 그러한 기약이 어디 있습니까? 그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순간 예배가 다시 못 드릴 수 있는 상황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상 우리가 종말론적인 생각을 가지고 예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정신이 바짝 나는 것이죠. 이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이 예배가 하나님 받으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생각도 누구, 누구 중심이에요? 예수님 중심, 하나님 중심이 됩니다. 마음도 하나님 중심, 예? 행동도 하나님 중심, 우리 가고 오는 것, 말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중심이 돼야 돼요. 특별히 그래 가정은 하나의 예배 장소입니다. 할렐루야. 가정은 모든 것이 다 예배야. 그래서 가정이 행복하고 아름다워야 되는 것이죠. 거룩해야 되는 것이죠. 직장도 예배가 됩니다. 사회생활도 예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예배 장소가 되는 거죠. 천국은 다 예배 장소예요. 전체가. 그래서 천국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예. 여러분, 다윗을 보면 우리가 그, 그분이 얼마나 이 영적으로 깊이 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아들 압살롬이 자기를 정말 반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난을 가야 돼. 정말 예? 그 연세도 많은 그 나이에 그 몸을 이끌고 이 왕궁을 빠져나가서 피난을 하는데 시므이가 저주를 합니다. 이때 장군이 옆에 있던 요압 장군인가요? 저것을 단칼에 목을 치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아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저주하시기 때문에 저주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어떻게 저 사람이 자기 스스로 하는 것이겠느냐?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것을. 이것이 다윗의 경건입니다. 사람을 속이는 것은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고 사람을 미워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미워하는 것이죠. 이건 잘못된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보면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나한테 마-, 마실 것을 주었고 내가 나그네 될 때 너희가 영접하였고 벗을 때 너희가 뭐 입옷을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니 저는 그런가 한 것이 없다고 해요. 전혀 그렇게 안 했습니다. 했더니 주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이것은 아주 깊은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살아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이것이. 이웃에게 행한 것이 곧 예배고 행치 아니한 것이 예배를 안 드리는 겁니다. 너희는 특별히 그런 다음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요한 웨슬리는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성경을 암송한 것을 꼭 기억하고 여기에 위배가 되지 않는가, 여기에 적출이 되지 않는가, 이것을 생각하고 행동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살아가야 할 영적 예배요. 이것이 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는데, 이 본받는다 뜻은 헬라어로 스케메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유행이라는 말이 나와요. 유행. 너희는 외모에 끌려가는 유행을 말하는 것이죠. 겉모양을 보고 따라하는 것이죠. 그것이 스케메라는 단어인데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것이죠. 외적으로 거기를 따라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본받지 말라는 것이죠. 거기에 끌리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음을 새롭게 하며 변화를 받아라 했어요. 변화를 받는다는 것은 총체적으로 본질적으로 변화를 받는 걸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본질적인 변화가 돼야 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본질이 아주 거룩하고 깨끗한데 우리가 다른 생각하고 뭐 잘못하겠습니까? 그래서 너희는 이렇게 본질적으로 마음과 모든 것이 변화가 돼서 새롭게 돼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본문에 말씀하는 정말 주께서 말씀하는 겁니다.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라. 너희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예배가 잘 되고 있는가 한번 자신을 돌아보고, 저도 마찬가지로 자신을 쳐서 복종한다. 이것이 바로 바른 생활이죠. 날마다 결단해야 됩니다. 무너지면 또 결단해야 되고 또 무릎 꿇어야 되고, 우리가 그래서 회개가 필요한 것이죠. 주 앞에 나와서 날마다 이러한 거룩한 삶을 살고 주께서 찾고 찾으시는 영적 예배를 잘 드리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린 예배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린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아벨의 제사처럼 우리의 삶 전체를 거룩한 산 제물을 드릴 때에 이것이 바로 삶의 예배가 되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이후에 하나님의 축복이 그 주인공들이 다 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이, 삶이, 말이, 행동이 전체가 예배가 돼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가 각성하고 회개하며 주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도 부어주시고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도 부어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